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햄버거를 만들었어요. 준비물 소개는 우선 생략하도록 하고요. 오늘 준비물이 많습니다. 어, 햄버거 빵, 이 도우, 햄버거 빵을 준비해 주시고요. 두 개. 어, 그리고 치즈가 될 노란 색깔 풀점, 플라스틱 점토. 시작할게요. 우선은 이거를 동글동글하게 만들고 난 다음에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소리를 조금 낮춰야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올려주기 올려줬습니다. 이거를 어, 조금만 도트봉으로 살살, 어머나, 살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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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뜯어져. 어, 됐네요. 이렇게 올려주시고요. 그러면은 플라스틱 점토, 이 점토, 플라스틱 점토를 <clears throat> 적당량 꺼내서 고기를 표현해 줄 거예요. 어, 한 이 정도쯤? 만. <laughs> 어, 준비물이 조금 많네요, 오늘은. 근데 햄버거 만들 때 왜 레진, 레진이 필요하지? <laughs> 그리고 섞어주기, 섞어주기, 섞어주세요.
장인어른 나오셨
이상한 소리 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저희 아빠 소리예요. <laughs> 섞어주시고요. 어, 이 색에다가 이 색이 나올 때쯤은 더 섞어주셔야 돼요. 그리고 호일,
장인어른 나오셨
호일 준비해줍니다. 저는 지금 부엌으로 달려가서 호일을 가져오게, 가져올게요. 잠시만요.
장인어른 나오셨.
네, 조금 오래 걸렸죠? <laughs> 어, 삼 분. 이 호일을 뭉쳐주세요. 어, 조금씩 뜯어가면서 <laughs> 뭉쳐주시면은 이런 모양이 돼요. 한 개 더 뭉쳐주실 필요 없어요. 괜히 들고 왔다. 어, 여기다가 이 정도를 조금만 더 해서 뭉쳐줍니다.
끝났어.
어, 한 이 정도쯤? 밖에 욕, 욕이 들려오셔도 <laughs> 양해 부탁드릴게요. 아, 욕을 하다니. 음, 꼭 이렇게 눌러주신 거를 뜯으세요. 음, 이 정도쯤? 두께 이 정도고요. 한 이 정도쯤만 해서 아크릴 밀 때 딱 고정시킵니다. 너무 세게 누르시면 안 돼요. 다른 점토로 하시는 거라면 괜찮아요. 그리고 이 호일을 여기다가 찍어줍니다. 어, 한 이 정도쯤? 네, 이 정도쯤 찍어주시고요. 나머지 포인트로 더 찍어주실 거면 더 찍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번 더. 음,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. 이 정도쯤. 그리고 이거를 살살살 떼서, 네, 살살살 떼서 찢어주세요. 손으로. 손으로 찢어주시면 돼요. 근데, 어, 이거는 뭐 고기 덮밥 같은 게 아니니까 다시 해야겠네요. 잘라야 되는 거였어. 찢는 게 아니라. 자, 그러면은 이렇게.
뭐든지 손을 손을 내밀 때 잡아야 돼 뭐든지. 나오지야.
아, 내 이름을 불러가지고. 어, 살살살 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쯤 이렇게 나왔어요. 못생기게 나왔죠?
이놈 새끼들 밤에도 이상한 거 모른다.
아, 진짜 뭐래. 어, 그리고 한 이 정도쯤 모양 만들어주셨으면요. 잘라줍니다.
고기 뜯어먹은 것처럼 잘라주세요. 도트봉으로. 어, 아, 씨. 이 정도쯤 됐는데요. 어, 뜯었다. <laughs> 꾹꾹 눌러주시고, 아, 목공용 접착제 바르면서 해야 되겠네요. 하, 이상한 노래 부르고 난리야. 짜주기. 이 정도쯤. 어, 진짜 많이 짰다. 어, 이 정도쯤 짜주시고요. 덮고, 어, 섞고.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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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그리고 상추 만들게요. 상추. <clears throat> 마찬가지로 이 색깔, 아, 색깔이란다. 말이 꼬이네요. 마찬가지로 풀점, 플라스틱점, 도, 전 줄여서 풀점이라고 부를게요. 이제부터 이 풀점을 꺼내서 <clears throat> 양상추를 만듭니다. 양상추도 호일이 필요합니다. 맞다. 잠깐만요. 색깔을 들고 <laughs> 오는 걸 깜빡했어. 네, 이 색.
지연이가 방에서 이상한 거 보네.
이 색을 준비해줍니다. 저희 아빠가 왠지 이 방에 들어올 것 같은. 네, 여기다가 묻혀주세요. 오! 괜찮아. 흐르지 않았어. 묻혀주시고 한 이 정도 묻혀주시면요. 비벼주세요. 음, 여기서 들어오면 망한 거예요. 네, 완전히 다 섞지 마시고요. 한 이 정도에서 멈춰주세요. 그리고 조금 납작하게 만든 다음에 납작하게 만들고 찢어줍니다. 이쑤시개나 도트봉 같은 걸로 찢어주세요. 상추를 베어먹은 듯한 그런 느낌을 살려서 <laughs> 어, 이렇게 찢어졌고요. 음, 이렇게 됐는데요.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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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됐다. 아, 망했어. 다시 그냥 이렇게 해줍시다. 동그라미로. 그게 더 나아. 동그라미 하는 게 나아. 동글동글하게 해서. 음, 못생겨졌다. 됐어. 이렇게 해줬고요. 어, 이제 다 끝난 것 같은데 전 이제 더 있잖아요. 이거 말고. <clears throat> 근데 전 여기서 끝내줬고요. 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 빵을, 예, 장식할 빵을 목공용 접착제에 발라서 마무리시킵니다. 아, 씨.
됐다. 한 이 정도쯤 발라서 마무리시킵니다. 어, 잘못 붙인 건 아니고. 근데 진짜 두툼하다. 두툼한 게 아니라 못생겼다. 끝. <laughs> 안녕.